얘들아, 이기자. 진짜 저 top 카이사가 이기는 걸 나 못 본다. 아니 근데 top 카이사가 여기서
드러내는 자를 만나긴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은근 자주 보이네. 아이씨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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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자자카나에겐 잔칫날이겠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오케이. 5분 동안 싸워주지 않겠습니다, 카이사랑. 설마 여기 부시에 들어가는데 카이사가 갑자기 나한테 평타 Q를.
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.
그럴 일 없었고. 여기까지만? 오케이.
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을 말하는.
아이, 짜증나게 왜 선공이야. 아니 이게 평타가 다요? 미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하면 풀 빼겠는데? 나이스.
일하는 방법은 똑같지만
야, 이게 뭔 템틀이야. 수학에 나서 연운 뭐야, 카이사야. 좀 마세요 좀.
너 자신을 구해주지. 시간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어딜 top에 카이사 같은 걸 기어 들고 오니.
부디 네 속도만
정신 못 차리겠지. 아, 맞았으면 개발이네.
가끔
되었습니다.
가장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쉽다 쉬워. 많아? 아이, 그러지 좀 마셔.
이제 남은 건 사냥.
아, 진짜 이거 미쳤나 이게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니 카이사 이게 미쳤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어이가 없었어. 아니 미쳤나.
학살 중입니다.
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컷? 아이?
카이사 형 들어가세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? 아, 선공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있으면 못 돌아가지롱. 하! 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.
일부러 안 돌아간 다음에 평타 여러 번 치기. 그리고 유나라까지.
하나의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또한 고상한 거짓 뒤엔 악마가 도사리고 있는 법. 죽음은 날 거부했지만 넌 흔쾌히 받아줄 거다.
나이스.
사방이 아작하나로군.
퍼스트 블러드.
난 잠식되었군.
야, 이걸?
난 영원히 풀려난다.
아, 아쉬운데?
잘 가라. 너 자신에게
아,
영혼 세계 신비롭지. 내 영혼에 새겨주마! 운명도 다 오직 내일을 기다릴 뿐.
나이스. 공 뺐다.
끝내주마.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.
아, 풀공 다 있었는데, 아, 너무 먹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아니야. 숨을 곳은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철의 바람! 거짓을 꿰뚫으리! 네 짐을 떨쳐버려라. 적막을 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
부디 네 영혼은 안식을 찾기.
들어와. 다 패줄게. 다 들어와. 와, 이거 진짜 피오라한테 궁 안 맞았으면은, 와.
검과 마법이 있기 전에 구할 수 있었건만.
아니, 비에고 올 거 같긴 했는데 그래도 피오라 풀 없었고 해볼만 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악마가
학살 중입니다.
이제 안 되지, 피오라.
또 하나의 아자카나를 봉인했군.
응수 계속 짤 거야? 그럼 죽자.
절대 끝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개빡세네 피오라.
내 말을 들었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때문에 온 게 아니야. 의심은 의심.
아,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
저들의 영혼을 아니야.
내가 너무 못했다. 야, 이거 뭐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 멀리 가.
아, 이거 좀.
적을 처치.
나이스! 나이스, 먹어.
전장의 지배자.
이걸 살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자, 비오 왔다. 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지.
적 더블 킬.
잠깐만, 잠깐만, 얘들아, 무슨 일이니?
적 트리플 킬.
근데 이거 뺏기면 안 된다, 카이사.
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남
아, 좋았다. Nice. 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